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상황버섯장. 010-8322-5013. 시청자 여러분, 요즘 정치권에서 가장 핫한 인물 하면은 떠오르시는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김문수 장관입니다. 노동부 장관이 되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그 어려운 고비고비 다 넘기고 노동부 장관이 되었는데, 과연 김문수 장관의 앞으로의 운세는 또 어떻게 될지 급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팔공대사님을 모셨습니다. 팔공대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대사님, 이제 뭐 더위도 한풀 꺾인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뭐 오늘하고 어제는 조금 더웠습니다. 이제 날이 좀 안 좋아지겠습니까? 네.
뭐 대사님께서는 뭐 근저에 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많이 바쁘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뭐 주로
환자 치유하러 요양병원 왕진까지 갑니다. 또 지방에도 대구도 내려가 가지고 환자들 치유도 해야 되고 서울에서도 하고 이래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최근에 제가 전해 듣기로는 아주 뭐 대한민국의 거물급 인사 한 분을 뭐 특별히 지금 뭐 치료하고 계시다고요?
네네. 어,
아주 뭐 이름만 대도 뭐 전국이 떠들썩할 뭐 아실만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제가 환자에 대해서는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는 못하지만, 예, 네네.
그래서 개인 신상의 문제고 개인정보의 문제입니다만.
다 아시는 분이라, 예.
예.
아목에, 한때, 아목에 하여튼 좀, 네네.
암흑이라면은 뭐 조직 폭력배를 얘기하시나요? 쉽게 얘기하면 혹시?
네네. 하여튼 뭐, 그렇고 이렇고 제가 이야기는 못하겠습니다.
예.
예. 그분을 지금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보통 레벨업 같지는 않은데요.
네네네.
그분의 아마 명성이 전국구 오야봉 정도는 그 급 정도 돼.
네네. 네네. 하여튼, 제가 환자를 치유를 하면, 병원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그분의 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는 누구라고는 뭐, 다 알고 보면 다 아는 사람인데, 그래 뭐 그런 분을 지금 내가 지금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네네.
예.
그리고 지방에 또 대구 팔공산에서 가서 예약을 잡아가지고 지금 치유를 하고, 밑에 지방에 지방에 계시는 분은 팔공산 쪽으로, 경기 서울 위쪽은 요 서울에 그 이쪽에서 지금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 있는 곳에서. 네.
네, 그러시군요. 오늘 저희 방송이 급하게 우리 대사님을 모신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저쪽 좌파 진영으로 보면 뭐 이재명 일극체제니까 뭐 이재명 외에 뭐 대권 주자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물론 뭐 이재명 대표가 이제 뭐 10월달 11월달의 결과에 따라서는 뭐 낙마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뭐 잠룡그룹으로 좌파 진영을 보자면은 뭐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 이번에 사면 복권됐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지금 현재 경기도지사인 김동연 경기도지사, 이런 분들을 이제 잠룡그룹으로 놓고 봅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우리 보수 진영, 즉 우파 진영에서 보자면은 뭐 유력한 대권 후보군이 한동훈 대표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계시고, 그리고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 계시고, 그런데 이제 핫한 인물이 갑자기 이제 김문수 지사가 그 어려운 청문회를 뚫고, 예, 뭐 청문회 일명 스타가 되어버렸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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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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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네네. 네. 네.
근데 그 스타가 우파 진영에서 만들어준 게 아니고 민주당에서 청문회 스타는 김문수다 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예. 나경원 전 원내대표는 잠룡그룹에 들어갑니까?
아, 그거는 뭐, 이번에 보니까 그, 원효는 그, 하고, 그렇게 기운이 안 보임, 그렇게 생각도 <laughs> 안 나고요. 네.
그럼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도 잠룡그룹에 들어갑니까?
지금 잠룡에는
어떻습니까?
아, 그것도 기운이 안 납니다. 제가 이렇게 느끼는 대로 이야기하는데, 안 납니다. 나경원 그 의원하고, 원희룡 의원은 느낌이, 기가, 제가 느낌대로 이야기하니까, 안 납니다.
지금 요즘 최근에 지금 안 알려진 인물 중에 그 부정선거 밝히기 운동, 그 부방대라고, 거기에 지금 그 대표를 맡고 있는 황교안 전 총리가 잠룡그룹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조금 주변에서 들리기도 해요.
네.
그
네.
황 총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그 기운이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황 총리, 네.
이거는 기운은 조금 있습니다. 네, 그 잠룡에 <laughs> 거기에 그 홍준표, 서울시장 오세훈, 한동훈 대표하고 여기도 좀 기운은 있습니다.
아, 기운은
요렇게 느끼집니다. 예.
그 이제 황교안 총리가 사실은 한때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하고 우리 보수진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 1위를 달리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네네. 네, 아, 네네.
예.
한때는 그래 있었지.
그렇지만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총선에 대패하고 난 이후에 정치적으로는 거의 이제 뭐 끝났다라고 보는 게 이제 세간의 평인데, 최근에 이제 그 부정부패 방지 대책위원회 부방대의 대표로서 활동하시면서
네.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아직도 그 불씨는 살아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제가 보기에는 한총님이 거기가 한때 자기가 한때 국무총리로 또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조금의 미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그래 기운은 조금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완전하게 불씨가 사라진 건 아니군요.
네네네네. 그, 자기가, 제가 느끼는 거를 이야기하면은, 한때, 박근혜 대통령 때 아닙니까? 그때 총리로 있으면서 좀, 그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되고, 그걸 함으로써 뭐 하여튼 박근혜 대통령, 탄핵됨으로써 자기가 미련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게 뭐 부정선거 그거를 지금 그걸 맡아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 느낌이 그렇습니다.
네.
역사이를 역사이를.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상황버섯전. 010-8322-5013.